안녕하십니까. 몸주신장을 옥황상제를 모시고 있는 윤조빈 인사드립니다.
선생님, 자, 내년은 신축년입니다.
네. 네.
예, 소의해인데 내년 신축년에 우리나라 국운에 대해서 자잘하지 않고 큰 기운만 선택해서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올해 경자년에는 여러 가지 시끄러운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은 내년 국운을 전체적으로 크게 보는 맥락으로 말하자면은 내년에는 하늘에서 꽃비가 내리는 형국이 된다 하는 게 제 점사입니다. 그래서 지금 대통령과 우리나라 전반적인 흐름이 내년에도 역시 문재인 대통령께서 많은 좋은 소식들을 알려줄 것이다. 또 좋은 상들을 받는다. 그런 게 제 점사에서는 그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우리나라와 대외적으로 국제간에서도 많은 칭찬들이라든지 상이라든지 그런 복들이 쏟아지는 해입니다. 그래서 제가 보는 옥황상제 할아버지가 전합니다. 내년에는 하늘에서 꽃비가 내린다. 그러십니다. 감사합니다.